이천십칠 년에 젤다 야숨이 있다면 이천이십 년엔 짱숨이 있습니다. 개발자조차 대놓고 젤다 야생의 숨결에 크게 영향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바로 그 게임, 구월 이십팔일 정식 출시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 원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가정을 세워두고 시작하죠. 피씨, 모바일, 심지어는 콘솔로도 플레이가 가능한 본격적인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하는 원신.
이건 대체 피씨 게임이야, 모바일 게임이야, 콘솔 게임이야?
요새는 멀티플랫폼 게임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사실 따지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저는 확실하게 해두고 시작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죠. 원신은 모바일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큰 틀은 피씨 또는 콘솔에서나 볼 수 있는 모양새를 가져왔는데요. 우리가 오픈 월드 어드벤처 게임에서 흔히 기대하는 것들을 전부 가져왔어요. 액션 게임에서 느끼는 컨트롤의 손맛, 폭넓은 모험과 서브 퀘스트들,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발견하는 소소한 보상들, 겉으로만 봐서는 완벽한 피씨 콘솔 게임이거든요. 그럼에도 제가 모바일 게임이라 말하고 싶은 건 안쪽으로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결국 모바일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구조를 따왔다는 겁니다. 캐릭터 가차는 너무 흔한 예니 넘어가고요. 요새 모바일 게임은 캐릭터 하나 가차하는 걸로 봐주지 않습니다. 당연히 무기 가차도 필요하고요. 캐릭터 뽑고 무기 뽑았으면 그에 맞는 장비까지 맞춰줘야 돼요. 캐릭터 레벨 올리고 한계 돌파하고 무기 강화하고 장비도 강화하고, 그렇게 시간과 돈을 갈아 넣었을 때 우리는 한 개의 캐릭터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후, 이제 끝난 거지? 재밌게 즐겨볼까? 그게 또 아닌 게 캐릭터에는 원소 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원신은 일곱 개의 원소와 그에 맞는 캐릭터들이 있는데 원소에 맞는 캐릭터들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게임 진행이 원활해진다는 거죠. 그럼 아까 말했던 캐릭터 레벨을 올리고 한계 돌파하고 무기 강화하고 장비 강화하고 이 짓거리를 일곱 번을 해야 완벽한 파티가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의문이 있습니다.
어차피 컨트롤 게임이면 장비 좀 구려도 컨트롤 발로 진득하게 때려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몇몇 보스들은 그렇게 해결이 되기도 하지만 몇몇 미션들은 시간 제한을 걸어놔서 내가 아무리 잘해도 스펙이 낮으면 클리어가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스펙업이 필수라는 말이죠. 여기서 잠깐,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원신은 기본적으로 플레이는 무료, 과금은 자유인 부분 유료화 게임입니다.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와 과금은 이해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게임 만들어놨는데 투자한 만큼은 뽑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얘기를 왜 했느냐? 기승전 모바일 게임, 앞서 말한 이 게임의 구조들은 모바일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시간과 돈을 갈아넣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곧 원신을 평가할 때 우리는 모바일 게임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정확한 평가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서론 끝났으니 본론 들어갑시다. 그럼 원신은 잘 만든 게임이냐? 저는 단언컨대 원신은 잘 만든 게임이 맞다고 말하겠습니다. 모바일 게임에서 이 정도 시도를 한 게임은 최근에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스마트폰 초창기 여러 게임 회사들이 좋은 게임 만들어보겠다고 뛰어들어 완성도 높고 재미도 있는 게임 발매했는데 결과가 어땠습니까? 피씨나 콘솔에서나 볼 수 있었던 타이틀 구매식 수익 구조로 결국 수익 안 나와서 전부 포기하고 요새는 모바일 게임 안 만들거든요. 덕분에 요새 나오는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면 양산형 모바일 게임과 전투 시스템, 메인 콘텐츠가 가차인 게임들, 솔직히 스킨만 바꾸고 신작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결국엔 비슷한 게임들이라 이제 게이머들은 모바일 쪽 손을 놔버렸거든요. 그런데 원신이 발매된 겁니다. 게임으로 치면 정통적인 타이틀 게임에 가까운 퀄리티인데 밖에서는 폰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직 발매 초기라 컨텐츠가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냥 정신 놓고 돌아다니기만 해도 재밌는 게임이라고 할 만한 게임이 오랜만에 나왔다는 거죠. 자세히 들어가면 그래픽도 깔끔하고 사냥하는 손맛도 있고 강한 적에 맞서 도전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스토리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굉장히 퀄리티 높은 한글 더빙으로 게임을 더 몰입하게 해주고요. 서브 퀘스트도 탄탄하고 맵 여러 곳에 숨겨져 있는 수집 요소들도 잘 준비해놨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작비 많이 들어간 무난한 어드벤처 게임이에요. 솔직히 하루 정도 플레이해보면서 월드 맵을 돌아다녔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원신은 기본적으로 싱글 플레이 게임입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긴 해도 실질적으로 혼자 하는 시간이 더 많은 게임이고, 그렇다는 건 경쟁이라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는 뜻이죠. 앞에 말한 과금 시스템이 실질적으로는 자기 만족을 위한 과금이라 무과금, 소과금으로도 어느 정도의 노가다를 수반하지만 성향에 맞다면 즐길 수 있다는 뜻이죠. 저는 게임이 어찌됐든 재밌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가볍게 플레이하기 충분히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한 가지 칭찬하고 싶은 건 꽤나 편의성이 높다고 느꼈는데요. 뭔가 불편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배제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리 컨텐츠도 일정 숙련도를 만족하면 자동으로 완성할 수 있게 해주고 맵 구석구석 존재하는 waypoint도 한 번 지나간 곳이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워프할 수 있게 가능한 편의성을 높이면서 자동 사냥 같은 양산형 모바일 게임의 형식들은 최대한 배제했어요. 곧 플레이어가 모든 걸 조작해야 하지만 그로 인해 불편함은 느끼지 않도록 잘 조절한 느낌이죠. 아쉬운 건 필드에서조차 파티 구성원을 바꿀 때 은근히 귀찮은 과정을 거쳐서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원신 하면 항상 따라붙는 꼬리표, 표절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젤다 야생의 숨결을 대놓고 가져와서 만든 게임인 만큼 그 젤다와의 유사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카툰 렌더링식 그래픽과 컷신에서의 연출, 기본적인 유아이의 유사성, 바람을 타고 다니는 이동 시스템과 맵을 밝히고 워프 지점을 찍는 시스템들까지 그 모든 것들이 젤다를 떠올리게 만들죠. 젤다에서 무기와 장비를 바꿈으로써 플레이 스타일을 변화시키는 것도 여기서는 캐릭터를 바꿈으로써 플레이 스타일의 변화를 줍니다. 마치 젤다인데 장비 설정을 저장해놓은 젤다 같았어요. 일 번 누르면 일 번 무기와 장비로, 이 번 누르면 이 번 무기와 장비로 그 젤다의 무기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해석했구나 싶었죠. 물론 젤다에서 보여줬던 기가 막힌 사원 레벨 디자인까지 따라하진 못했지만 젤다에서 보여줬던 원소 시스템을 원신에선 좀 더 발전시켜 게임의 메인 요소로 만들어놨죠.
그럼 이거 짝퉁 표절 게임 아니냐?
그렇긴 한데 솔직히 요새는 게임들의 표절이라는 게 의미가 없는 수준까지 와버렸습니다. 서바이벌 게임이 유행하자 포트나이트, 에이펙스, 워존 등 비슷한 포맷의 게임들이 출시됐고요. auto battler 장르 오토체스 유행하니 롤토체스 발매됐죠.
야, 솔직히 이거 할 말이 있냐?
모바일 게임들은 할 말 있습니까? 에픽세븐, 프리코네 등 솔직히 다른 게 있나 싶을 정도의 게임들인데 지금 이 순간에도 꾸준히 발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베껴먹은 게 잘했다는 건가요?
잘했다는 거 아니죠? 물론 표절은 당연히 지탄받아야 할 행동이 맞습니다. 그런데 모바일 게임에서 이러한 시도가 아주 긍정적이라는 거죠. 모바일 게임으로 도전하기 힘든 장르를 가져와서 나름 성공적으로 이식했어요. 남들은 뭐 오픈 월드 못 만들어서 그러고 있나요?
돈이 안 되니까 더 편한 길 있으니까 그런 건데 제작비 왕창 쏟아서 모바일 오픈 월드 어드벤처 만들었어요. 전 이 시도를 아주 긍정적으로 봅니다. 안 그러면 모바일로는 랜덤 피규어 뽑기나 하고 있었을 거거든요.
에헤, 나왔다.
다른 아류작들이 항상 말하는 식으로 해보면 젤다 야숨에서 많은 부분을 차용했지만 엄밀히 뜯어보면 다른 부분도 많은 게임이고 충분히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라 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신은 기본적으로 열화판 야숨이 맞습니다. 게임이 출시되고 backdoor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모바일용 원신에는 클립보드를 복사해 가져가고 계정 탈퇴 불가능, 피씨용 원신에는 게임을 종료해도 anti-cheat 프로그램이 백그라운드에 실행되는 등 현재 출시되자마자 backdoor 논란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제작진 측에서는 재빨리 anti-cheat 문제에 대해서 게임상 보안을 위한 것이었다며 패치를 발표했지만 중국산 게임이라는 게 역시 의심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아직까지는 의심에 가까운 단계이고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혹시라도 플레이하실 분들은 이런 논란이 있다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원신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영상 자체가 논란이 될 만한 내용이 많아서 다시 한번 이 모든 내용은 저의 백 퍼센트 주관으로 만들어졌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줄 요약하고 마치겠습니다. 원신은 잘 만든 게임이며 열화판 야숨이 맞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퇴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